탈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머리카락은 매일 나고 또 매일 빠집니다. 하루에 정확히 몇 개쯤 나는지 아무도 모르죠. 뭐 피부과 의사들은 하루에 한 100개 정도가 새로 나고 한 100개 정도가 없어진다. 보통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 머리카락이 줄어드는 숫자가, 빠지는 숫자가 더 많으면은 탈모가 될 거고요. 또 나는 숫자가 더 많으면은 탈모가 치료가 될 겁니다, 아마. 이 머리카락이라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즘 가발업이 굉장히 성행을 한다고 하네요. 이 탈모는 주로 이 남성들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여성들에게도 탈모가 꽤 많다고 합니다. 이 머리카락은 모근에서 새로 만들어져서 위로 점점 밀어 올려지는데요. 그래서 이 모근의 활동이 줄어들면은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다가 나중에 이제 빠져버리는 것이죠. 이 모근이라는 것은 이 혈액을 받아서 머리카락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혈액은 혈관을 통해서 이 공급을 받게 되는데, 만약에 혈관이 좁아지면은 혈액 공급량이 줄어들고 이 탈모가 될 겁니다. 그래서 탈모를 치료하는 아주 이 중요한 방법은 혈관 청소를 해서 좁아진 혈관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혈관에 기름때가 끼어서 좁아지기 때문에 혈액 속에 있는 기름 성분을 줄여서 혈관을 넓히는 치료를 하게 되면은 탈모는 치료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혈관에 기름때를 끼게 하는 성분이 바로 동물성 식품입니다. 콜레스테롤, 그리고 과도하게 많이 들어있는 중성지방인데요. 모든 동물성 식품을 끊고 대신 식물성 식품만 먹게 되면 혈관이 넓어지고 혈액 공급이 많이 되고, 그래서 새로 머리카락이 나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새로 날 때는 보통 이제 굵어지면서 굉장히 좀 빳빳해진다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머리카락은 한 달에 한 1cm 정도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뭐 조금만 해보면은, 적어도 한 보름 내지 한 달만 해보면은 머리카락이 새로 난다 하는 것을 금방 알게 됩니다. 이 탈모가 치료될 때는 머리카락 색깔이 검어지면서 굉장히 좀 굵어졌다 하는 그런 느낌을 금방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미채식을 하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줄어드는 것이 현저히 금방 드러납니다. 매일 아침에 머리를 감을 때 상당히 많이 수십 개씩 머리카락이 빠졌는데 현미채식을 하고 난 후에는 며칠 지나지 않아서 그 숫자가 현저히 줄어들더라, 눈에 띄게 줄어들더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여러 사람들을 탈모가 줄어들었다 하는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매번 그렇게 듣게 되죠. 53세 난 남성인데 겉으로 봐도 머리카락이 많이 적어졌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랬는데, 이분이 머리카락 이렇게 이 머리를 만져보니까 굉장히 좀 빳빳해지면서 그리고 좀 굵어졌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아침 머리 감을 때 별로 빠지는 게 없다 할 정도로 그렇게 줄어들었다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대요. 요즘 탈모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탈모 관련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이 치료법 이런 것들이 많이 유행도 많은데요. 음식만 바꾸어도 많이 좋아질 겁니다. 모든 탈모를 음식으로 치료를 할 수 있다, 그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음식을 바꿈으로 해서 탈모가 좋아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